자, 사각형 하나 그리시고, 저희 사각형은 충분히 길게 그리세요. 충분히 길게. 원의 바깥쪽을 나중에 지워야 되는데 짧으면은 선택하기 불편해져요. 충분히 길게 그리시고, 자, Alt 누르고 이동해서 복사하시고 컨트롤 D 눌러서 반복. 자, 박스 만드시고, 자, 여기다가 이 T자 타입 툴 클릭하시면 커서가 껌뻑껌 위에 글씨가 뭔가 나오죠. 근데 여기 글씨를 입력하시면은 사-, 사라져요. 그래서 숫자 일 쓰시면 되고, 자, 선택 툴로 얘를 선택한 다음 위에 보면 이제 폰트 고르는 거 나오는데, 자, 폰트 고르는 거고 두께, 두께 고르는 거고, 얘는 크기예요. 글씨 크기. 자, 크기 조절하고, 자, 일단 폰트를 Arial, 영문 폰트 Arial 고르시고, Arial 두께는 얘는 가는, 가는 거고, 가늘면서 이태릭 기울어지는 거, 가, 가는 애들 끝나면 레귤러가 이제 평상시 두께, 평상시 두께고, 볼드가 좀 더 두꺼운 폰트예요. 근데 여기서는 블랙을 쓰, 블랙을 쓴 거죠. 제일 두꺼운 애, 맨 밑에 있는 애 고르시면 돼요. 제일 두꺼운 애. 그리고 폰트 사이즈 조절할 때는 이렇게 색상이 있는 부분에서, 색상이 잘 안 보이네. 빨간색으로 합시다. 자, 색상이 있는 부분에서 글씨가 시작돼야 되고, 어, 끝나는 부분도 이렇게 색상이 있는 부분에서 끝나야 돼요. 이 크기가 잘못돼서 하얀색 부분에서 끝나면 어디서 끝났는지 구분이 잘 안 가요.
자, 뭐 타입 툴 아직 처음이라서 타입에 대해서 잠깐 뭐 설명을 하면, 이 타입 툴로 이렇게 글씨 쓴 내용은 밑에 줄만 이렇게 생기고 외곽에 패스가 없어요. 그래서 얘가 면이 아니에요. 이거 패스파인더 뭐 이렇게 써보면 적용이 안 돼요. 적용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아까 우리 선을 면으로 만들던 거, Object Path에서 outline stroke 하면 선이 면으로 바뀌었죠. 자, 얘도 타입을 면으로 바꾸는 거, 그건 오브젝트에 있는 게 아니고 요 타입에 있어요. 타입. 타입에 가보면 Create Outline. 네. 글씨는 타입에 있는 Create Outline 하시면 기능은 똑같아요. 외곽에 이렇게 패스가 만들어지면서 면으로 변경되는 거예요. 이 작업을 한 다음 하셔야 돼요. 자, 타입에 가서 중간 조금 아래로 내려가시면 Create Outline 보이실 거예요. 네, 이거 하시면 이렇게 면으로 밖에 패스가 쭉 생기면서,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는 패스파인더에서 뭐 하는 거냐면 이렇게 다 나눠져 있지. 자, 요 네 번째 있는 Exclude 요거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겹쳐진 부분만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잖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다가 이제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는 거죠. Shift 눌러서 정원을 하나 만드시고, 자, 가운데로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 자, 글씨가 잘 보여야 되니까 글씨가 가운데로 가도록 위치 잡으시고, 자, 얘는 선, 뭐 선의 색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자, 한꺼번에 잡아서, 한꺼번에, 음, 전체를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서, 제일 많이 쓴다고 꼭 기억해 두려는 게 divide였죠. Divide. 겹쳐 있는 조각마다 전부 조각조각이 나요. 자, divide 하시고 Ungroup 하시고, 그럼 이제 전부 조각조각 이렇게 났을 거잖아요. 이걸 짧게 그리면은 나중에 그 저거 선택하기 불편하다 그랬죠. 이렇게 짧게 그리면 원하고 이렇게 겹쳐져 가지고 이 선택하기가 불편하잖아요. 좀 길쭉하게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선택이 되면 지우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선들도 이제 지워주면 되는데, 선들 지우는 거 귀찮으면은 패스파인 이 divide 하기 전에 선의 색을 없음으로 하고 하면은 선의 색이 안 생겨요. 네, 근데 <laughs> 색이 없으면은 잘 안 보일까봐 뭐 이렇게 했는데, 뭐 나중에 이 선들 삭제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일단 글, 글자하고 밑에 배경하고는 exclude 하는 거고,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서 divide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짝, 짝대기들하고 글씨는 exclude, 그 다음 동그라미를 그려서는 divide하고 바깥쪽에 쓸, 쓸데없는 애들 삭제하시면 돼요. 박스 먼저 그려야지.
선생님, 여기에서.